파란색처럼 흔한 색에도 경제적 파괴의 역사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? 바로 천연 염료 쪽빛 이야기입니다. 수세기 동안 고대 문명에는 푸른 금과도 같았죠. 인도와 엘살바도르는 이 작물의 생계를 의존했고 쪽빛 덕분에 그들의 경제는 번영했습니다. 하지만 19세기 독일에서는 조용한 혁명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. 독일 과학자들은 역사적인 업적을 달성했습니다. 실험실에서 쪽빛을 합성하는 데 성공한 거죠. 이 발명으로 똑같으면서도 훨씬 저렴한 쪽빛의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. 그 영향은 파괴적이었습니다. 천연 쪽빛의 전 세계적인 수요는 급격히 떨어졌죠. 인도에서는 수천 명의 파산한 농부들이 자신들의 땅과 집을 버리고 떠났습니다. 엘살바도르에서는 국가 경제 전체가 붕괴했습니다. 빈곤은 빠르게 확산되었죠. 이것이 바로 막을 수 없는 힘이었던 산업화학혁명의 냉혹한 현실입니다. 진보를 약속했던 혁신은 그 뒤에 비참함을 남겼습니다. 잘 생각해 보세요. 지금 얼마나 많은 현대 산업들이 대체될 위기에 처해 있을까요? 쪽빛의 역사는 우리에게 미래는 언제나 불확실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.